노하우를 기록한 책은 마땅한 게 아직 없었습니다. 이 책 한 권으로 대부분 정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가 산업 발전을 위해서 일하는 여러분이 있기에 저자가 오히려 용기와 큰 힘을 얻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제 30년 업무 경험이 담겨있는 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일을 배울 때가 90년대 초였는데 그때는 지금처럼 책이나 영상 자료들이 많이 있던 게 아니어서 기계를 구입할 때 제공되는 책을 보고 공부했었습니다. 90년대 중반에 들어와서야 이쪽 계통에 볼만한 책들이 나왔는데 처음 나온 것이 CNC 선반 가공에 대한 책이었습니다. 이후로는 머신센터에 관한 책들도 다수 나왔었고요. 저도 몇몇 책들을 구입해서 보고 CNC 가공 관련 기술 자격증을 땄습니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게 계속 남았습니다. 바로 산업 현장에서 머신센터 절삭 가공에 꼭 필요한 전반적인 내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공업계 고등학교나 대학교, 직업교육기관에서나 보는 책들과 별반 다를 게 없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자격증을 취득하고 가장 기초적인 수준으로 사용할 수 있는 책들이 대부분이었고요. 지금까지도 이 절삭 가공 분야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책이 그렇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물론 저의 책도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문제는 없습니다만 이 책처럼 대부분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자료라든가 노하우를 기록한 책은 마땅한 게 아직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현장에서 일하면서 경험한 것과 또 이 책을 통해 후배들을 양성하는 데 필요하다고 생각한 것을 취합하여 이 책에 담았습니다. 물론 책의 특성상 모두 담을 수 없는 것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책 제목으로 알 수 있듯이 조금 광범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머신센터 가공에 필요한 전반적인 내용을 담았습니다만 산업 현장에서는 언제까지나 기술을 배우거나 가르치기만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일련의 모든 과정을 경험한 후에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 경험이 쌓이면 현장 관리라든지 후배 양성이라든지 또 가장 큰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고객 대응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사업도 생각해야 되는데 이 부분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 책은 배우고자 하는 학생부터 산업 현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나 관리자 또는 사업자에게도 유용한 책입니다. 또 CADCAM 부분은 정말 광범위한데 특히 이 책에 등장하는 퓨전360 소프트웨어는 기계 가공 분야에만 국한된 게 아니고 그야말로 이용 분야가 큰 시장이기 때문에 책을 통해서나 관련 SNS를 통해서 친숙해진다면 무한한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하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이 책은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첫째는 머신센터, 즉 MCT 가공 부분인데요. MCT를 운영하기 위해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기능과 코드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아주 세부적인 예로 설명했습니다. 또한 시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컨트롤러를 세 가지 위주로 세팅 방법이라든지 조작 방법 등 현장에서 정말 필요한 상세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NC 프로그램 작성 부분에서는 기본적인 수동 프로그램 작성법이라든지 매크로 프로그램 작성법 등을 상세히 다루었습니다. 이 수동 NC 프로그램 작성 내용은 요즘 급하게 CAM 위주로 배운 분들, 프로그램 기초 부분이 취약한 분들에게는 기초 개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일하면서 겪는 안전, 품질, 생산 중 머신센터와 관련한 도움이 되는 전반적인 내용들 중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한 부분들을 넣었습니다. 둘째는 CADCAM 부분입니다. 요즘 CADCAM 시장에서 돌풍이 불고 있는 퓨전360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이 퓨전 360에 대해서 CAD 부분, 즉 디자인 부분은 현재도 몇몇 책들이 나오고 있지만 기계가공 생산, 즉 제조 부분을 다루는 책은 전무합니다. 따라서 제조 분야에 근무하는 한 사람으로서 CAM 부분에 책이 없다는 게 정말 안타까웠는데, 제가 처음으로 이 부분을 책을 통해 다루게 되어 새로운 변화의 주역이 된 듯한 기분이 듭니다. 이 책 한 권으로 대부분 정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런 의도를 가지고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데에만 국한하지 않으려 합니다. 그래서 구독자들과 소통할 수 있는 인터넷 카페를 개설했고, 좀 더 세부적인 소통을 통해 도움을 주고 저 또한 받고자 합니다. 저는 책을 쓴 저자이지만 아직도 현장에서 여러분과 똑같이 일하는 근로자의 한 사람입니다. 책을 통해 여러분을 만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소통한다면 저 또한 큰 영광이고 보람된 일일 것입니다. 4차 산업을 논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4차 산업의 근간이 되는 제조 분야의 뿌리 산업이라고 하는 기계 가공 분야를 논하는 책을 내는 저자로서 느끼는 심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것은 힘들고 어렵고 위험한 일을 기피하는 이 시대의 사람들 중에 그래도 산업 현장에서 묵묵히 국가 산업 발전을 위해서 일하는 여러분이 있기에 저자가 오히려 용기와 큰 힘을 얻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